누에섬은 서해안에 있는 정말 안산시의 소중한 자원이자 보물섬이기도 합니다. 그런 누에섬을 예술섬으로 꾸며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경기만 에코뮤지엄 사업의 목표이기도 합니다. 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술섬답게 아름답게 문화예술 작품으로 꾸며진 누에섬을 보면서 마음의 평안을 얻어가고 휴식이 될 수 있고, 또 이 안산과 대부도 경기만 서해 일대가 관광 자원화돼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바라는 취지에서 누에섬 예술섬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입니다.
경기만 에코뮤지엄 사업 일환으로 작년부터 리서치 활동을 계속 했는데 그 중에 저 같은 경우는 바람과 춤추는 물고기 작품을 설치하게 됐어요. 그 설치 작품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형 형태를 연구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탄도항과 누에섬 일대에 서식하는 물고기 어종, 그리고 사람들한테 굉장히 친숙한 어종, 요것을 조형화하는 이미지를 선택해서 이제 드로잉을 통해 가지고 조각 형태로 나오는 그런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. 이 조각 작품은 투조 형태로 바닷가하고 의미를 좀 맞추기 위해서 물고기 어종 조사한 것, 그것을 이제 함께 이 그림 속에 이렇게 넣는 장면으로 연출을 했고요. 이 작품은 솟대가 주는 의미, 이제 바닷가니까 어부들의 안전, 그리고 바닷길을 갔을 때 어부들이 고기를 많이 잡아올 수 있는 만선, 그 다음에 이 탄도항과 누에섬을 지켜주는 수호, 그런 의미들을 함께 내포하고 있습니다. 네.
섬이 육지와 연결되는, 섬과 섬이 연결돼 있어서 그게 육지화됐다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었는데, 그 누에섬과 탄도항, 사람이 살고 사람이 살지 않는 섬을 연결하고 걸어옴으로써 연결하고, 그 다음에 소리와 시선으로 연결하고 잇고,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이 사람이 사람을 연결하고, 그렇게 해서 잇다라는 제목으로 작업하게 됐습니다. 이 공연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마이크라든가 그런 것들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에 인간이 어떻게 조화롭게 함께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작업했던 작업이고요. 이렇게 인간이 자연에 이제 원하는 것을 욕망을 우겨넣지 않고 최대한 자연으로 다시 돌아가서 같이 예술로 사람이 어떻게 예술로 소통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예술로 사람과 사람이 이어질 수 있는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해서 작업을 했습니다.
누에섬 프로젝트는 지난해에 이어 금년도에 물고기 솟대 등 새로운 작품들을 설치했고, 앞으로 내년도에는 더 많은 분들이 즐겨하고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을 안산문화재단과 저희 경기창작센터가 함께 손을 잡고 안산시와 경기도의 후원을 받아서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. 이런 계획들이 모두 완성이 되면 누에섬은 경기만 에코뮤지엄의 핵심 거점이자 아름다운 예술섬으로 더욱더 발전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 도민들의 사랑, 안산 시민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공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